그룹 더 도어즈, 영화 음악으로 각광받고 있는 상징적 노래 텐. 록 밴드 더 도어즈는 어떤 뮤지션? 그룹 도어스는 천구백육십오 년 로스 앤젤레스에서 결성된 록 밴드이다. 보컬리스트 짐 모리슨을 필두로 해서 키보디스트 레이 만자렉, 기타리스트 로비 크리거, 드러머 존 덴스모어로 구성되었다. 도어스는 천구백육십 년대 가장 영향력 있고 논란이 많은 록 밴드 중 한 팀으로 주목받는다. 모리슨이 들려주는 독특한 가사와 보컬, 그리고 그의 변덕스러운 무대 매너 등을 통해 그룹 도어스는 천구백육십 년대를 반문화, 카운터컬처를 상징하는 밴드로 명성을 얻는다. 밴드 이름은 영국 작가 올더스 헉슬리의 저서 지각의 문에서 인용했다고 한다. 책 제목은 영국 시인 윌리엄 블레이크의 명언에서 따온 것이다. 천구백육십육 년 일렉트라 레코드와 계약한 후 모리슨과 함께 도어스는 오 년 동안 육 장의 스튜디오 앨범을 녹음하고 발매한다. 데뷔 앨범 더 도어즈 천구백육십칠, 스트레인지 데이즈 천구백육십칠, 엘. 에이. 우먼 천구백칠십일 등은 록 명반으로 평가받고 있다. 인물 잡지 라이프는 도어스에 대해 애시드 록의 왕들이며 천구백육십 년대 가장 성공적인 밴드 중 하나라고 의미를 부여해 주었다. 천구백칠십이 년까지 도어스는 미국에서 사백만 장 이상의 앨범과 팔백만 장의 싱글 판매 기록을 수립한다. 리더 짐 모리슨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팔 일, 천구백칠십일 년 칠월 삼 일, 향년 이십칠 세의 사망한 뒤 밴드는 삼 인조로 활동하다 천구백칠십삼 년 해체될 때까지 이 장의 앨범을 추가로 발매한다. 천구백칠십팔 년 도어즈는 짐 모리슨이 천구백육십구 년과 천구백칠십 년에 녹음한 시 낭송과 새로운 음악을 결합한 앨범 An American Prayer를 발매한다. 음악 오마주 영화 도어즈 천구백구십일가 공개한 바 있다. 올리버 스톤 감독은 이 영화를 통해 천구백육십 년대 록 그룹 도어스의 보컬이자 Electric Poet로 불렸던 고 짐 모리슨의 음악 업적을 반추해 주었다. 영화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영화학을 전공하던 시절부터 천구백칠십일 년 프랑스 파리에서 이십칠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모리슨의 행적을 묘사해주고 있다. 발 킬머의 탁월한 연기는 영화에 잘 담겨 있다. 발 킬머는 짐 모리슨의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쌍둥이 형제와 생김새가 비슷할 뿐만 아니라 목소리까지 너무 닮아서 직접 노래를 불러주는 열정을 발휘한다. 살아남은 도어스 멤버들조차 발 킬머의 보컬과 모리슨의 원곡을 구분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였다.
그룹 더 도어스는 프론트맨이자 보컬리스트인 짐 모리슨과 함께한 놀라울 정도로 짧은 기간 동안 많은 밴드들이 사십 년 동안 이룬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사 년 만에 이루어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사망하기 전 짐 모리슨은 키보디스트 레이 만자렉, 기타리스트 로비 크리거, 드러머 존 덴스모어와 함께 획기적인 음악으로 가득 찬 육 장의 앨범을 발표한다. 앨범 모두 매우 독특하면서도 당대 최고의 클래식 록 밴드 중 하나인 그룹 더 도어스의 커리어를 위한 토대를 마련해 주었다. 모든 앨범이 빌보드 이백 차트 십 위권에 진입하는 뜨거운 호응을 얻어냈다. 사인조 밴드로서의 활동은 비교적 짧았다. 그들이 발매한 음악이 미친 영향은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모리슨의 깊은 베이스 보컬과 다채로운 악기, 앙상블이 만들어낸 기묘한 저음, 앨범에서 가장 짜릿한 오프닝 트랙부터 가장 섬뜩한 클로징 트랙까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그들 이전이나 이후에 어떤 뮤지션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discography를 형성하고 있다. 흥행 실패작이 없는 것도 이들 밴드의 장수 인기 비결. 영화 음악으로도 재활용되고 있는 열곡의 면면. 더 도어즈 그룹이 왜 오늘날에도 여전히 전설적인 밴드인가를 입증해주는 본보기가 되고 있다. 일. Break On Through to the Other Side 앨범 더 도어즈 천구백육십칠. 도어즈 밴드가 발매한 첫 번째 싱글이다. 동명의 데뷔 앨범보다 삼 일 앞서 발매된다. 싱글은 더블 플래티넘을 기록하면서 더 도어즈의 존재감을 단번에 각인시켜주는 효자 역할을 해낸다. 밴드의 사운드는 계속해서 진화했다. 첫 번째 히트곡은 앞으로의 행보를 훌륭하게 제시하는 본보기가 된다. 느리고 melodical한 verse 구성과 모든 면에서 폭발적인 코러스의 조화는 더 도어즈 밴드의 완벽한 출발을 알리는 신호탄이 된다. 도입부에서 들려오는 펑키한 베이스 라인이 일품이다. 곡 전체에 걸쳐 이어지는 베이스 라인은 짐 모리슨의 깊은 보컬이 시작되면서 비로소 곡의 완성도를 드러내주고 있다. 레이 만자렉은 일렉트로닉 재즈 트랙을 연상시키는 키보드 베이스 리듬을 연주해주고 있다. 이에 화답하면서 모리슨은 낮이 밤을 파괴한다는 걸 알잖아. 밤이 낮을 갈라 도망치려 하고 숨으려 했지만 반대편으로 뚫고 나가라고 열창해주고 있다. 팝 비평가들은 이 노래가 천구백육십 년대 하드록 사운드의 시작을 알려주고 있다는 찬사를 보낸다.
이. Light My Fire 앨범 더 도어즈 천구백육십칠. 도어스의 데뷔 앨범이 배출한 두 번째 싱글이다. 앨범 발매 후 빌보드 핫백 차트 삼 주 동안 일 위를 차지하는 폭발적인 인기를 누린다. 첫 번째 히트 싱글 Break On Through에 이어 더욱 매끄러운 창법과 리듬이 이어지고 있다. 비평가들은 도어스의 독특한 사운드 스펙트럼이 병치된 모습을 잘 드러내주고 있다는 리뷰를 보낸다. 짐 모리슨의 보컬은 트랙 대부분에 걸쳐 깊고 차분하게 진행되고 있다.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 역동적이고 폭발적인 보컬 패턴으로 발전되어 나가고 있다. 삼. The End, 앨범 더 도어즈 천구백육십칠. 데뷔 앨범 더 도어즈의 마지막 트랙이 The End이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노래에 대한 대중적 관심이 증가하면서 그룹 도어즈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시간이 사실상 끝났음을 의미한다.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뉴올리언스. 악명 높은 공연을 하던 중 짐 모리슨은 The End 중간 부분에서 노출 및 마약, 흡연 행위 등을 자행해 관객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게 된다. 이 공연은 더 도어즈가 사인조로 활동한 마지막 라이브로 기록된다. The End는 제목처럼 모리슨이 라이브로 선보인 마지막 곡이라는 상징성 때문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게 된다. 거의 십이 분에 달하는 이 트랙은 전설적인 곡이 된다. 로비 크리거 특유의 기괴한 기타 리프가 곡 전체에 걸쳐 은은하게 퍼져나가면서 듣는 이들에게 생생한 청취 경험을 선사한다는 소감을 듣게 된다. 가사는 시적이다. 모리슨은 가사를 마치 음악적 표현보다는 낭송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방식으로 불러주고 있다. 노래는 그 자체로 영적인 여정이며 사 년 후 밴드의 부흥과 몰락을 완벽하게 요약한 곡으로 평가받는다. 사. People Are Strange 앨범 Strange Days 천구백육십칠. 일 집 앨범 더 도어즈는 엄청난 흥행 성공을 거둔다. 그들의 두 번째 앨범은 아무리 훌륭하더라도 데뷔 앨범만큼 천재적인 수준에 도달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진단이 제기된다. 그렇지만 이 집 Strange Days는 의심할 여지 없이 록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빌보드 앨범 차트 이백삼 위까지 오른다. 앨범의 유일한 히트곡은 리드 싱글 People Are Strange였다.
이 싱글은 빌보드 핫백 십이 위까지 진입한다. 앨범의 핵심적인 곡으로서 여전히 더 도어즈 밴드의 역대 주요 히트곡으로 추천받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도어스가 이전 노래들을 통해 완벽하게 소화해낸 순수한 기이함에 비하면 People Are Strange는 다소 차분한 곡조를 띠고 있다는 것이다. 음악은 비교적 진부한 편이다. 존 덴스모어의 경쾌한 드럼 반주가 장조이면서도 감미로운 곡조를 이끌어가고 있다. 모리슨이 반복해서 불러주는 When You Are Strange라는 가사는 귀에 쏙쏙 들어오는 후렴구로 기억되고 있다. 빌보드는 짧고 달콤하면서도 훌륭한 노래이다. 도어스가 이 집 앨범의 부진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을 줄 만큼 완성도가 높다는 평점을 보냈다. 오. Hello, I Love You 앨범 Waiting for the Sun 천구백육십팔. Strange Days 후속 앨범으로 Waiting for the Sun이 발매된다. 앨범은 더 도어즈가 빌보드 앨범 차트 이백에서 일 위를 차지한 첫 번째 앨범으로 기록된다. 앨범에서 첫 번째로 주목을 받았던 트랙이 Hello, I Love You이다. 제목과 잘 어울리는 곡이다. 노래는 짐 모리슨의 광적이고 목청 높은 보컬의 특징이 듬뿍 담겨져 있다. 노래 마지막 부분에서 Hello라는 단어를 점점 더 크고 강하게 반복하는 부분이 매력 포인트가 되고 있다. Hello, I love you 구절은 모리슨의 보컬과 어우러져 부드럽고 차분하게 다가온다는 소감을 듣는다. 노래 첫 소절은 그의 노래 방식에서 유혹적인 느낌을 주고 있다. 본질적으로 기묘하고 거의 소름 돋는 가사를 내세우고 있다. 안녕, 사랑해, 이름을 말해줄 수 있어. 노래를 불러주는 모리슨의 목청 높은 창법은 깊고 차분한 분위기를 유지해주고 있다. 이러한 창법은 더 도어즈의 수많은 히트곡에서 찾아볼 수 있는 그만의 보컬 특징으로 지목되고 있다. 모리슨은 매우 차분한 분위기를 유지하다 피할 수 없는 폭발적 창법을 이어나가고 있다. Hello, I Love You는 이러한 대조적인 창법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 노래로 지목받고 있다. 팝팬들은 모리슨의 보컬 천재성에 찬사를 보낼 수밖에 없다는 소감을 밝힌다. 육. Touch Me 앨범 The Soft Parade 천구백육십구. 도어스 음반 목록 전체에서 실패작이 있다면 바로 앨범 The Soft Parade를 꼽고 있다. 그렇지만 정확하게 따져볼 사항이 있다. 부진한 반응을 받았다는 지적을 듣고 있는 것은 앨범에서 첫 히트된 싱글이 밴드 역사상 최고의 곡 중 하나인 Touch Me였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앨범의 나머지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다. 앨범 발매 약 일곱 개월 전에 싱글을 발표한다. Touch Me는 빌보드 핫백 차트 삼 위까지 진입하는 성적을 거둔다. 키보드 주자 레이 만자렉이 들려주는 경쾌한 도입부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있다. 존 덴스모어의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드럼 연주는 짐 모리슨이 열창해주고 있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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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를 만져봐, 자기야 라는 가사의 절정적 분위기로 유도해주고 있다. 트랙 Touch Me 도입부는 그룹 도어즈의 가장 위대한 곡 중 하나로 추천받는 이유가 된다. 그에 못지않게 환상적인 결말을 선사하고 있다. 이 노래를 특별하게 만드는 또 다른 요소는 색소폰이다. 코러스 부분에서 색소폰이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다. 가사는 시적이다. 음악과 보컬의 완벽한 조화는 짐 모리슨의 천재적인 보컬 재능에 녹아들어 원숙한 매력을 선사해주고 있다. 칠. Roadhouse Blues 앨범 모리슨 호텔 천구백칠십. 그룹 도어스는 앨범 모리슨 호텔을 통해 Roadhouse Blues를 대표 히트곡으로 만들어낸다. 앨범은 도어스가 데뷔 앨범 이후 처음으로 발표한 진정한 걸작이라는 자부심을 밝힌다. 앨범 첫 곡인 Roadhouse Blues는 이런 자신만만한 근거가 된다. Roadhouse Blues는 도어스가 늘상 들려주었던 상징적 사운드에서 탈피하고 있다. 블루스적인 측면을 강하게 내세우고 있다. 심지어 곡 전반에 걸쳐 꾸준한 하모니카 연주를 삽입하는 기교를 들려주고 있다. Roadhouse Blues는 아쉽게도 빌보드 핫백 차트에는 오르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앨범 발매 전후 여러 라디오 방송국에서 꾸준히 선곡되는 주목을 받아낸다. 하모니카 연주로 강조된 코러스는 특유의 컨트리 풍을 자아내고 있다. 짐 모리슨이 굴려, 베이비, 굴려라는 가사는 대표적인 컨트리 스타일 분위기를 담고 있다는 풀이를 듣는다. 로비 크리거는 광란의 기타 솔로를 연주해주고 있다. 피아노와 하모니카 조화와 어우러져 그야말로 짜릿한 분위기를 선사하고 있다는 찬사가 쏟아진다. 빌보드는 솔직히 말해서 이 싱글은 분명 도어즈의 놀라운 작품이라는 격찬을 보낸다. 팔. Peace Frog 앨범 모리슨 호텔 천구백칠십. Peace Frog는 그룹 더 도어즈에 대한 대중적 관심을 촉발시킨 곡 중 하나로 늘 언급되고 있다. 이 곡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는 도입부에 나오는 음향 효과 가득한 기타 리프를 빼놓을 수 없다. 로비 크리거는 이 곡의 가사를 쓰기 전에 작곡했다는 후문. 가사는 짐 모리슨이 쓴 여러 편의 시를 모아서 만들었다고 한다. 가장 유명한 것은 낙태 이야기라는 시다. 이 곡은 정치적 저항을 담은 노래로 평가받는다.
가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가슴 아픈 내용을 들려주고 있다. 가사가 로 대 웨이드 판결 당시 임신 중절과 같은 민감한 주제를 다룬 시에서 유래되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더욱 그렇다. 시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거리에 피가 흐르고 있어 발목까지 차오르네. 거리에 피가 흐르고 있어 무릎까지 차오르네. 거리에 피가 흐르고 있어 시카고라는 도시에. 피가 치솟고 있어 날 따라오고 있어. 짐 모리슨은 정치적 이슈와 자신의 입장에 대해 매우 적극적인 의사 표현을 한 것으로 유명하다. 반면 그룹 도어스 음악에서는 노골적으로 정치적인 색채를 드러내지는 않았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Peace Frog는 음반 목록에서 단연 돋보이고 있다. 가사는 다소 우울했지만 크리거의 groovy한 리프와 그에 못지않게 groovy한 베이스 라인이 이끄는 음악은 상당히 경쾌한 분위기를 선사해주고 있다. Peace Frog는 가사와 음악 모두에서 감정이 넘쳐 흐르는 곡으로 인정받는다. 구. Riders on the Storm 앨범 L. A. Woman 천구백칠십일. 음악 비평가들은 흔히 Riders on the Storm을 음악적으로 The End와 매우 흡사한 분위기를 띠고 있는 노래로 인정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두 곡이 같은 앨범에 수록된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도 많다고 한다. 두 곡 모두 식지 않은 열정을 받고 있는 음악적 걸작이다. 그룹 도어즈가 엄청난 성공을 얻는데 두 곡이 기여한 바가 크기 때문이다. 빌보드는 라이브로 연주할 때 L. A. Woman은 거의 만장일치로 그들의 대작으로 평가받고 있다. Riders on the Storm은 The End만큼 혹은 어쩌면 그보다 더 완벽한 콘서트 마지막을 장식해주고 있는 노래가 되고 있다는 리뷰를 게재한다. 짐 모리슨은 앨범 발매 세 개월 후에 갑작스럽게 사망하고 만다. Riders on the Storm은 모리슨이 녹음한 마지막 곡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 서늘하지만 부드러운 곡조 분위기는 더욱 가슴 뭉클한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소감을 듣는다. 빌보드는 곡의 시작 부분에서 들려오는 폭풍 음향 효과, 존 덴스모어의 cymbals 연주, 레이 만자렉의 사이키델릭한 일렉트릭 피아노 음계는 제목만으로도 섬뜩한 분위기를 자아낸다는 리뷰를 보도한다. 십. L. A. Woman 앨범 L. A. Woman 천구백칠십일. 앨범 L. A. Woman은 밴드가 짐 모리슨과 함께한 여섯 번째이자 마지막 정규 앨범이다. 타이틀곡 L. A. Woman은 거의 팔 분에 달하는 순수한 클래식 록의 향연이다.
첫 소절 가사음, 방금 한 시간 전에 마을에 도착했어요. 주변을 둘러보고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부는지 살펴보았죠는 강렬한 느낌을 선사해주고 있다. 이 노래는 짐 모리슨이 프랑스 파리로 이주해서 짧은 생을 마감하기 전 밴드가 녹음한 로스앤젤레스에 대한 상대적인 찬가라고 해석되고 있다. 문화 전문지 벌처 인터뷰를 통해 로비 크리거는 엘 에이 우먼은 밴드의 최고의 곡이라고 생각한다. 대부분의 곡은 짐이 쓰거나 내가 쓰거나 아니면 짐과 내가 협업으로 구성했다는 일화를 들려주었다. 빌보드는 Riders on the Storm이 그룹 도어즈의 진정한 마지막 트랙이었다면 엘 에이 우먼은 마지막에 흥겨운 순간처럼 느껴진다. 순수한 잼 세션 결과물인 엘 에이 우먼은 그룹 도어스의 음악적 천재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팔 분짜리 트랙의 매 순간마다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극찬의 리뷰를 보낸다.